안녕하세요. 생산자동화 기본공정 어, 응용 어, 두 번째 시간입니다. 자, 앞에 나와 있는 문제는 지난 시간에 배웠던 생산자동화 기본공정 어, 두 번째 문제인데요. 자, 이 두 번째 문제 동작 중에 마지막 부분의 조건을 한번 추가해 보았습니다. 자, 팔 번의 조건은 컨베이어 구동 직후에 피비투를 누르면 배출 실린더를 이용하여 물건을 배출 박스에 저장하고 컨베이어는 정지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실제로 물건은 어, 저장 박스에, 저장 상자에 물품을 적재한 후에 컨베이어는 정지를 하게끔 되어 있는데, 컨베이어가 움직일 때 피비투 버튼을 누르면 어, 저, 저장 상자가 아니고 배출 박스에다가 배출 실린더를 이용해서 배출 박스에 저장을 할 수 있게끔 이렇게 프로그램을 잠깐 어, 조금 수정을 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프로그램을 보시면 첫 번째로 어, 일단은 금속을 판단하는 금속을 판단하는 부분을 어, 프로그램 이 단계에 속해 있었는데 이 단계 바깥으로 빼서 어느 단계에 있든 어느 단계를 지나가든 일 단계든 이 단계든 삼 단계든 어느 단계에 있든 어, 금속을 판단할 수 있게끔 이렇게 바깥으로 일단 빼고요. 그 다음에 금, 어, 컨베이어가 가동된 다음에 컨베이어를 엑스디를 안 누른 경우에는 이 X, 어, 피비투죠. 피비투를 안 누른 경우에는 그냥 진행해서 배출 박, 어, 저장 박스에다가 물건을 저장하게끔 이렇게 했고요. 그 다음에 컨베이어가 가고 있는 동안에 엑스일디, 그러니까 피비투를 누르면, 피비투를 누르면 지금 십삼 단계로 이동을 해서 십삼 단계의 명령을 실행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그래서 십삼 단계로 한번 가보면, 자, 십삼 단계로 가면 지금, 어, 타이머 약간의 delay를 준 다음에 배출 실린더를 동작시켜서 배출 실린더를 전진해서 전진한 다음에 다시 후진을 하면, 후진을 하면 십이 단계, 즉 금속의 개수를 판단하는 단계, 그리고 컨베이어를 꺼주는 단계로 갈 수 있게끔 이런 식으로 프로그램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피비투를 눌렀을 때 십삼 단계, 십이 단계를 거치지 않고 십삼 단계로 바로 이동을 해서 배출 실린더를 동작한 후에 그 동작이 완료되면 다시 십이 단계로 돌아와서 금속의 개수를 판단해서 다시 공정을 시작할지 아니면 공정을 마무리 짓고 초기화를 할지를 선택을 하게끔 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프로그램을 조금만 수정을 해주면 응용적인 모습을 음, 나타낼 수 있는데요. 프로그램을 통해서 지금 관찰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처음 단계에서는 어, 저장 박스에 이쪽에 있는 저장 박스가 있죠. 저장 박스에 저장이 되게끔 한번 동작을 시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두 개의 검, 금속이, 두 개, 금속 두 개가 이렇게 세워질 때까지 어, 프로그램을 계속 구동했는데요. 모두 다 저장 박스에 저장이 되었습니다. 이제는 동작을 피비 투 버튼을 이용을 해서 어, 선생님이 배출 박스에 한번 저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배출 박스 모습이 잘 안 보이네요. 자, 이렇게 각도를 바꿔서 어, 여기 있는 피비 원 버튼과 피비 투 버튼을 이용을 해서 배출 박스에 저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피비 투 버튼을 이용해서 물건을 다 배출 박스에 저장하였습니다. 이렇게 프로그램을 조금만 바꿔주면 어, 다르게 구동할 수 있는 프로그램으로 어, 변화시킬 수가 있습니다.